아침 먹고 가야지. 오늘 아침 메뉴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의 세 번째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을 언급합니다. 그리고 자기 비난에 대한 결백을 주장하며 앞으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될 때에 우려가 되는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세 번째 고린도 교회 방문 계획을 하고 있는데 방문 목적이 재정에 있지 않다라는 사실을 언급하면서 고린도 교회의 재정의 짐을 지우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전에 고린도에서 사역을 하는 동안에도 고린도 교회의 사례비를 받지 않았던 것과 같이 그 방침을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와 같은 사역 방침을 지키려고 하는 이유는 고린도 교회 안에 여전히 성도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거짓 사도들의 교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짓 사도들의 교란은 바울은 말로는 거룩하고 고결해 보이지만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재정 후원에 상당한 금액을 취하였을 것이라는 거짓 주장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합니다. 바울의 선교팀에서 고린도 교회로 파송했던 디도와 또 한 명의 사람이 있었는데 그들도 바울과 마찬가지로 누군가를 속여 취한 적이 없음을 주장합니다. 혹 피해자가 있다면 알려달라는 듯이 반문하며 결백을 주장하는 바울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자신의 마음을 나타냅니다. 자녀를 위하여 부모가 재정을 준비하는 것이 마땅함을 말하면서 바울이 가진 재정뿐 아니라 자신마저도 고린도 성도들을 위해 내어줄 수 있다는 마음을 나타냅니다. 실제 바울이 마게도냐 교회의 재정을 후원을 받고 또한 자비량으로 고린도 지역의 사역을 감당한 것만 보아도 그의 마음이 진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변명 같지만 이와 같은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고린도 교회를 잘 세워가기 위함이라 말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충분히 억울한 상황이지만 자신의 오명을 벗기 위함이 먼저가 아니라 고린도 교회를 잘 세워가기 위함이 우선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 자화자찬하며 누군가를 비난한 거짓 사도들과 달리 하나님께 부름받은 진정한 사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 방문 시 우려되는 내용을 언급하는 이유도 마찬가지로 교회를 잘 세워가기 위한 목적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 방문 시 어쩌면 발생하게 될 바울과 고린도 성도들 사이에 불미스러운 일들을 먼저 언급함으로 사전에 이 문제들을 제거하려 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관심은 자신의 안위나 누군가에게 어떻게 보여지느냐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를 지키고 잘 세워가는 것에 있으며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드러나는 것에 그의 관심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의 적용 빠밤. 우리의 관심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고 세상의 자랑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고 성령 충만을 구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작은 실천을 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